나한테 묻느냐? 네 놈이 건드려 놓고!
친구 하나 없어서 빌빌거리는 년이 아주 지랄이네.
불평 불만만 늘어놓는 새끼들! 금방 만났네.
놈을 쫓아다니는 것이 혹 갓을 썼더냐?
이제야 말이 좀 통하네.
눈매는 매섭고 입술은 독한 기운을 머금고.
몽둥이가 약발이 좋아, 응? 때리기도 전에 순술 불고 말이야. 아이씨, 뭐야?
그래, 내가 보기에도 결코 네 놈을 포기하지 않을 상이로구나.
야, 너 지금 어딜 보고 얘기를 하는 거야? 날 보고 얘기를...
빨리 내 손을 풀거라.
어서! 너도 봤지? 저게 뭐야?
가까이 오지 말거라. 거기서 얘기하거라.
저게 뭐냐고!
대체 무슨 짓을 저질렀길래 저런 요사스러운 것이. 내 이놈, 대체 무얼 건드린 것이냐?
아이씨, 아까부터 자꾸 뭘 건드렸다는 거야? 건들긴 내가 뭘 건드렸는데!
그걸 왜 나한테 묻느냐? 네 놈이 건드려 놓고!
건들긴 내가... 건드려?
우리 옥주만 아버님은 어릴 때 엄마가 사다 준 찹쌀떡을 그렇게 좋아했네요. <laughs> 찹쌀떡.
엄마가 찹쌀떡 안 사왔다고 안 나오는 거야? 오늘 깜빡하고 찹쌀떡을 못 사왔구나. 미안해, 엄마가.
엄마?
그리고
우리 주만이 엄마 몰래 소 끌고 가서 팔아먹고 혼날까 봐 그러니? 그래도 엄만 우리 주만이 미워하지 않아.
거짓말! 나보고 나가 죽으라고 그랬잖아.
엄마가 속상해서 그랬어. 우리 주만이 아프지만 않으면 돼. 정말 엄마 맞아. 우리 주만이 엄마가 절대로 잘못되게 놔두지 않을 거야. 주만아, 많이 힘들었지? 내 아들, 우리 주만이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거 알지? 주만아, 엄마는 우리 아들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다.
잘한다.
구선영, 너 진짜 무슨 일 있냐? 괜찮아?
나한테 듣고 싶은 말 있죠?
중요한 건 걱정하는 마음이야. 마음가짐이 중요한 거야. 줄 건가? 너네 지금 나 빨리 보내려고 이러는 거야.
취한 것 같다 너.
내가 그 사람들 다 죽였어.
괜찮아? 괜찮아?
고마워. 이거 한 병에 30만 원짜린데 이 정도면 한 5만 원 버린 거네. 아깝게. 미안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합격 자랑은 다 끝났어? 뭐? 7급도 아니고 고작 9급. 그것도 최종도 아니고 필기시험 하나 합격한 거 가지고 동네방네 자랑하고 다니는 거 쪽팔리지도 않니? 여기 내 결혼식 뒤풀이지 네 합격 축하 파티가 아니잖아. 축의금 딸랑 5만 원 낸 거 가지고 너 너무 먹어대는 거 아니야? 야! 너 미쳤어?
결혼사진 찍어줄 친구 하나 없어서 빌빌거리는 년이 아주 지랄이네.
너 지금 이게 얼마짜리 옷인 줄 알고.
야, 그거 먹고 꺼져.
야, 윤정아. 동생아, 부탁 좀 할게.
진짜
빨리 나와.
선영아,
너 그지니?
뭐?
저딴 년 돈 처바른 데서 일하고 싶어? 아니면 그렇게 합격한 거 떠벌리고 싶었어? 재수없게.
너 내 말 못 들었어?
놓으시죠.
못 걷겠다고 했잖아.
놓으시죠.
내가 지금 거동이 가능하진 않다고 새끼야! 어?
환자분 이 손 놓고 얘기하세요.
아 진짜 아줌마 좀 비켜봐 좀. 야, 이 새끼야. 의사란 새끼가 아픈 환자도 안 보고 말이야. 야, 니들이 똑바로 했어봐. 내가 지금 이러겠냐고 이 새끼야!
그 손 놔. 그 손 놓으라고!
지금 산불이 번지고 있다잖아요! 못 들었습니까? 질서를 지켜서 대필이라도 모자랄 판에 어디 의사 멱살을 잡고 난리 부르스를 치는 거예요, 대체!
아줌마! 아줌마 어디서 큰 소리야? 어? 아줌마 내가 누군지 알아?
누구십니까 대체? 나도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정말 알고 싶네요. 이름을 대세요! 대체! 당신 아버지 어머니가 누군지 어디서 뭐하는 사람인지 나도 좀 압시다. 대체 어떤 인생을 살았길래 이렇게 파렴치하고 무렴치하고 후한무치한지 나도 좀 알자고요! 아! 다니는 직장도 한번 같이 대보시라니까요. 내가 당신 직장 상사 찾아가서 대체 어떤 기준으로 댁 같은 인성을 뽑았는지 한번 물어볼라 그러니까 대라고 대보시라고 좀!
수쌤, 진정하시죠.
저기 누워있던 구급대들 전부 다 당신들 구하다가 다친 사람들이잖아. 당신들 구하려고 창자가 으깨지고 간이 부서지고 뼈가 으스러지고 누군가 죽고! 그런 위중한 사람들 먼저 치료해준 게 그렇게 억울합니까? 어째서 당신들한텐 우리의 헌신과 사명감이 그렇게 당연한 거죠? 어떻게 이렇게까지 무자비하게 타인의 희생이 당연한 겁니까 대체?
<clears throat> 아니 그러니까 당연하다는 말이 아니라, 아 저도 여기가 아프고 하니까.
됐고! 대세요. 당신 이름, 직장, 아버지 어머니 이름 전부 다 한번 대보시라고 어디!
죄송합니다.
의견이 아니라 시비를 걸고 있잖아 계속.
그럼 어떻게 이해해야 합니까 제가? 국대 선수는 깨병이라면서 짤없이 돌려보내놓고 저 방화범 할머니는 어떻게든 살려보겠다는데.
아, 이건 또 무슨 개코 씹어먹는 소리야. 야, 그럼 뭐 국대는 꾀병이어도 어떻게든 병원에 붙잡아 놨어야 했고 방화범 따위는 죽든 살든 뭐 아무런 상관도 없다 그런 소리야 지금?
아, 선생님.
의사는 가운을 입은 순간 그 어떤 환자도 차별하거나 구분해서는 안 돼. 어떤 환자든 평등하고 공평하게 국대든 방화범이든 설령 그게 살인범일지라도 의사인 순간만큼은 넌 그 환자를 치료해줘야 할 의무가 있어. 그게 의사로서의 숙명이고 책임이야. 알았어? 죽어가는 환자 앞에다 눕혀놓고 뭘 잘잘못 따지고 좋은 놈 나쁜 놈 구분하고 차별하고. 야, 그럴 거면 가서 그냥 판검사를 해. 여기 있지 말고.
앞으로 너 내 허락 있을 때까지 수술실에 들어오지 마. 살릴 마음도 없고 배울 마음도 없는 놈은 수술실 출입 금지야. 어디 그런 정신머리로 칼을 잡겠다는 거야? 누구 죽일 일 있어?
이런 분이셨습니까?
뭐?
선생님은 뭔가 다를 줄 알았는데 꼰대질하는 건 다른 교수님들이랑 똑같으시네요.
아, 너 지금 뭐라 그랬어?
전공의 나부랭이 주제 함부로 대들지 마라, 까불지 마라. 애저녁에 싹 죽여놓고 기 꺾어놓고 시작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지금?
아, 이 새끼 봐라 이거. 어? 야, 이게 또 간만에 전투적인 불을 확 지르네 이게.
이 새끼라뇨. 함부로 말씀하지 마십시오 선생님.
선생이라고 부르지 말든가 그러! 야, 교육인지 훈육인지 구별도 못하고 나이 많은 것들이 하는 소리는 죄다 골질에 꼰대질로 제껴버리면서 선생님은 무슨 말라 비틀어질 놈의 선생님이야! 아니, 장동화 선생님, 그냥 너도 마음 편하게 그러면 이 새끼야 저 새끼야 해. 참고로 나는 성질머리가 원래 이렇다. 노력도 안 하는 주제에 세상 불공평하다고 떠드는 새끼들, 실력도 하나 없으면서 의사 가운 하나 달랑 걸쳐 입었다고 잘난 척하는 새끼들, 지 할 일도 제대로 안 하면서 불평 불만만 늘어놓는 새끼들! 그냥 아휴, 아주 그냥 대놓고 조지는 게 내 전공이거든. 알아둬라.
아, 예! 청군각에서 나왔습니다. 아, 사장님이 저 서비스 갖다 드리라 그래서요. 아이고, 배달 되게 많이 밀렸는데.
중국집 서비스는 마다하는 게 아니지. 누님, 어떻게 할까요?
열어줘.
열어.
안녕하세요. <laughs>
야, 신호 떨어지면 바로 들어간다. 준비해.
네, 알겠습니다. 아유, 아유, 우리 꼬맹이. 똘망똘망하게 생겼네. <laughs> 아저씨가 군만두 줄까?
야, 군만두 떴다, 진입!
아저씨!
팀장님 여기요.
어, 그래요. 안준서, 내가 무사히 데리고 있어.
피고인 석방됐나요?
시간을 끈다고 끌었는데 살다 살다 진짜 아우 진짜.
느낄 수 있잖아 뜨거운 가슴이 내 안에 깊숙이 파고드는 터질 듯한 기분은 마치 불꽃처럼 뜨겁게 타오르네. 가빠져오는 숨 내 영혼을 움켜쥐네. 어둠 속 가려진 미로 속을 걸어 우리 찾을게 지켜줄 수 있게. That's why I'm rolling on the road. That's why I'm rolling to the night.
아, 은명아 수갑 꺼내. 에이. 금방 만났네. 어? 수갑 채워.
아줌마, 우리 국밥 한 그릇만. 나만 먹을 거야. 한 그릇. 아, 아줌마. 내가 언제 국밥 달라 그랬어요. 뼈다귀 해장국 달라 그랬잖아. 뼈다귀. 뼈다귀. 아, 말귀를 못 알아들으면 장사를 하지 말던가 뭐 하는 거야 진짜.
죄송합니다.
아, 알았어, 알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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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줘. 빨리 빨리 갖다 줘.
진짜네? 이러면 국밥 하나는 공짜로 먹는 거야?
어, 내가 그랬잖아. 무조건 잘못 나왔다고 우기면 된다니까. <laughs> 나 잘했지. <laughs>
아, 그지 같은 것들.
뭐야? 너 지금 뭐라 그랬냐?
너 지금 나한테 한 소리냐? 아? 어? 오, 대박! 우와, 자기야!
왜?
사진 좀 찍어줘. 와! 한 번에? 한 번에 맞네! 와, 자기야! 와, 나 팬이에요! 나 사진 좀 찍어. <laughs> 잠깐, 사진.
그지 새끼가 어디다 손을 대? 당장 안 꺼져? 니네 같은 것들한테 국밥이 아까워. 어머머, 연예인 미쳤나봐! 다시 한번 말해보시지? SNS에 확 올려서 은퇴시켜줄까? 얼마든지 올려. 기왕이면 좀 이쁘게 찍어라. 공짜라면 환장을 해가지고는. 쪽팔리지도 않냐? 걔 그지 새끼들아?
이게 보자 보자니까 입에 걸레를 처물었나, 씨. 야, 나 여자도 때려. 이게, 씨.
이게 얼마짜리 놈인 줄 알고 손을 대야!
괜찮아, 안 아파, 안 아파. 진짜 안 아파. 괜찮아, 잠깐만. 야, 너 찍지 마. 카메라 치워. 찍지 말라고. 찍지 말라고.
야, 잘 됐다. 사이좋게 각자 영상 하나씩 올리자. 너는 국밥집 폭행남으로 전국에 도배가 되는 거야. 재밌겠지?
알았어. 아, 잠깐만, 나.
내 눈에 아직 너 애송이야. 내가 자르겠다고 하면 너 바로 아웃이야. 어떡해. 이 영화 확 엎어버릴까?
얼마든지. 너 아니어도 나이스하고 연기 좋은 배우는 널렸어. 걸핏하면 감독 바꿔라, 대본 바꿔라, 다른 배우 캐스팅까지 간섭하고. 영하 20도에 스태프들 벌 세우면서 2시간 지각은 기본. 하루 5씬 이상은 안 찍겠다. 첫 씬 마지막 씬도 빼라. 온갖 갑질로 유명하던데 나한텐 그런 거 안 통해. 연기 못하면 끝이야. 그러니 쓸데없는 짓에 힘 빼지 말고 연기 연습이나 똑바로 해. 무슨 헛소리야! 내가 담이었다면 이렇게 널 죽였을 거야. 담이 대신이라고 생각해!
너 이거 안 돼! 억울할 거 없지? 난 받은 대로 돌려주는 성격이라서. 왜 가만히 있어? 쳐봐! 치라니까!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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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너 미쳤어! 어, 미쳤어! 감독님! 괜찮으세요? 감독님 얼굴 좀 봐! 빨리 사과 안 드려? 괜찮으세요? 죄송해요. 찌르시면 안 돼요. 감독님 얼굴에 죽방 날리면 어떡해! 아, 얼음! 얼음 좀 갖고 와!
죽어. 죽어.
고승재!
무찬아, 김무찬, 무찬아, 무찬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 돼! 무찬아, 김무찬! 국민의 선택이야. 모두가 저 녀석이 죽길 바라고 있다고. 가만 있어! 무찬아, 안 돼, 안 돼. 아, 살려봐야 또 다른 나라만 만들 거야. 무찬아, 죽게도 그냥 내버려두라고.
전기 충격을 실시하십시오.
김부장, 너도 죽이고 싶어 했잖아. 안 돼, 안 돼, 부장. 안 돼.
아빠한테 보고 싶어요 해봐.
내가 건날에 죽였거든요.
아씨, 왜 맨날 충전이 문제야? 아, 오지마, 오지마.
탱고 출 줄 알아?
탱고?
탱고를 칠 땐 상대에 대한 신뢰가 중요해.
이 와중에 무슨 탱고?
정신들 차려! 저 새끼 저 마술의 소금을 한테 뭐야! 저!
뒤에 칼!
야, 이 새끼들아, 왜 갑자기 춤을 추고 지랄들이야! 정신 똑바로 안 차려! 뭐야!
경호수칙 첫째, 그녀만을 바라볼 것. 둘째, 그녀에게서 멀어지지 말 것. 그리고 셋째, 절대 그녀를 사랑하지 말 것.
내게 온 그대라는 분, 차가웠던 내 맘은 녹아내려 버렸죠. 햇살 같았던 따뜻한 미소에 피어나는 감정이란 꽃 사랑이라 느꼈죠. I know this cold world won't hurt me with you.